자, 오늘의 방송 판촉 꿀팁. 다들 혹시 판촉 당해보거나 해본 적 있어? 해본 사람 손. 없어요. 헐, 레전드. 안 해봤구나. 근데 안 해볼만해. 나도 원래 안 했는데 베타로 들어갔다가 약간 좀 잘한다고 칭찬받고 들어가게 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혹시 판촉에 당해보신 분? 술 마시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저 혹시 오늘 주류 이용은 여기까지이실까요? 이런 질문과 함께 누군가가 나한테 은근슬쩍 접근한 적이 있다. 아, 판촉이 술 쭉 먹고 있으면 다른 소주 드셔라 이런 건가? 맞습니다. 무슨 친구를 팔았냐면 리스네 회사가 좀 커. 테라 알아? 이 테라 파는 데서 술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 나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 그래서 약간 다른 애들은 하나씩만 팔아야 될 때 우리는 4개 중에 하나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이러면서 손님들한테 선택권을 드릴 수 있어가지고 조금 수월한 편이란 말이지. 리스가 이제 알바를 하면서 느낀 게 있어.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거든. 근데 뭔가 필승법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하면은 대게 하나씩 시켜주시더라 라는 느낌의 그 멘트가 있는데 테이블이 좀 다양하게 있잖아. 근데 술이 여자가 술을 마실 때, 남자가 술을 마실 때, 남녀 같이 있을 때 이렇게 좀 다양하게 있어. 여자만 테이블, 여자만 있을 때, <laughs> 여자만 테이블은 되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자들끼리 대화하고 있는데 거기에 눈치 없이 껴가지고 시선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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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무서워. 불청객을 쳐다보는 눈이 있어. 근데 여기 갈 때는 조금 기어가야 돼. 우리 술 마시는데 뭐지? 아 뭐야? 약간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셔. 그리고 살짝 귀여운 말투로 실례합니다. <laughs> 저 혹시 저희 제품 드시고 있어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숙취해소제에는 환이랑 젤리가 있습니다. 이 환과 젤리 중에서 뭐가 인기가 많을까? 당연히 젤리겠죠. 숙취해소 젤리가 진짜 진짜 인기가 많단 말이야. 공짜 숙취해소 젤리? 이거 사람들이 못 참아. 근데 우리가 약간 방침이 되도록이면 맥주를 좀 홍보하자라는 방침이어가지고 이제 환을 쓱 드려. 소주를 드시고 있으면 환을 쓱 드려. 아, 저희 소주 이용해주고 계셔가지고 숙취해소제 조금 챙겨드릴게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환을 살짝 이렇게 올려놔. 그 사람들이 저희 젤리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꼭 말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정말 안타까워하는 표정으로 아, 저희 근데 젤리가 맥주 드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나눠드리는 거고 소주 드시는 분들은 환을 드려야 돼가지고 혹시 맥주 생각 있으시면 맥주 하나만 주문하시면 저희 이렇게 드릴 수 있는데 어때? 괜찮으신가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스르르륵 맥주 한 병을 추가하고 이제 젤리를 두고 가는 그런 뉘앙스로 해서 여자 테이블한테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약간 봐야 돼. 근데 이분들은 불청객을 쳐다보는 짓이 보긴 하지만 나름의 흥미로운 눈빛으로 쳐다보시기 때문에 막 절대 함부로 막 가세요, 아니요? 이런 식으로 좀 무안하게 만드시진 않아.
두 번째, 남자만 테이블이 있습니다. 남자만 테이블은 이제 두 개임. 불청객 쳐다보는 데도 있고 아니면 컨텐츠. 불청객은 이미 표정부터 알아. 이 사람들은 서로 말하는데도 이미 표정이 안 좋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가서 손을 딱 들어. 아니요. 도리도리. 여긴 안 가면 돼. 여기는 아 죄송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이러고 안 가면 되고 이제 오! 컨텐츠 팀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뭔가 상대방이 먼저 나한테 무언가를 요구하게끔 하지 않아. 여기는 떳떳이가 아니야. 여기는 바로 UFC를 걸어버려야 돼. 소주만 시켰어. 모든 상황은 소주만 시켰을 때의 상황입니다. 소주만 시켰어. 그럼 이제 아이 저희 소주 이용해주고 계셔가지고 숙취해소제 좀 챙겨드리고 갈게요. 이러고 이제 딱 했다가 내 손에서 숙취해소제를 들고 가려고 해. 환으로 된 숙취해소제를 들고 가려고 하거든. 그러면 그때 손을 안 놔주고 어 뭐지? 하고 나를 쳐다보는 그 남자의 눈을 쳐다보면서 살짝 씩 웃으면서 근데 맥주는 안 필요하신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장난식으로 접근을 하면은 남자들이 갑자기 서로 약간 씩 웃으면서 야 어떡할래? 어떡할래? 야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이러다가 이제 맥주를 시키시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손에 있던 환을 아이 그럼 저희 환 말고 젤리로 이렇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이러고 이제 하나씩 이렇게 쓱쓱쓱쓱쓱 드리고 이제 나오면 됩니다. 판촉이 진짜 좀 그런 게 이거는 리스 피셜이 아니라 리스 친구들 피셜입니다. 판촉하면 이쁘다라는 생각이 들고 놀 것 같다. 남자 여자 불문하고 약간 이성을 밝힘 이런 이미지가 조금 있어가지고 좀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 이거를 조금 완화시키기 위해서 저는 테이블 둘 때 여성분들 위주로 이렇게 봅니다. 맞아 얘들아, 이 얼굴로 판촉 못하면은 좀 그렇지 않겠어? <laughs> 근데 안 드렸습니다. 왜냐면 제 남자친구는 우가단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저 남자친구가 집에 있어서 이렇게 하고 <laughs> 판촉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 우리가 요새 핫팩 나눠주고 있거든. 날이 추워져가지고. 근데 핫팩이 아직 쓰기에는 막 그렇게 또 춥진 않아. 사람들이 자꾸 핫팩 받을 때마다 이 표정 한단 말이야. 그러면 바로 저 혹시 핫팩은 싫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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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집 갈 때 따뜻할 것 같아서 그렇게 말했어요. 이런 식으로 말해주거든. 그럼 이제 살짝 웃으면서 근데 저도 핫팩은 좀 별론 것 같아요. 이러고 지나가면은 다들 진짜 좋아서 껌뻑 죽어. 근데 나도 핫팩 주면 좀 싫을 것 같아 근데.